다음은 전방에 있는 국기를 대해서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일 절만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 선열 및 먼저 가신 산우님에 대한 묵념 있겠습니다. 묵념은 일 분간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바로 다음은 산악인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산악인의 선서를 할 적에는 우리 대장님이 선서하면은 오른손을 전부 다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산악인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김석동 대장님.
산악인의 선서.
선서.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목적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정난도 포기도 없다. 산악인은 대자연의 동화가 되어야 한다. 아무런 소용도 꿈도 없이 다만 자유와 평화, 사랑의 삼세계를 향한 행진만 있을 뿐이다. 바로!
다음은 강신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강신은 우리 저 소리산 산악회 산신령을 모시는 의식입니다. 우리 저 회장님께서는 가셔가지고 그 강령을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건 저 산신을 모셔오는 지금 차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뒤에서 아무 소리 하지 마시고 경건한 마음으로 산신령님을 맞이하시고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 어 우리 회장님이 삼배를 올리실 적에는 전부 다 엎드려서 삼배를 올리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게 반절로서 세 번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소리산 산신령이시여 고하나이다. 즐거운 산악회 전회원 정성과 뜻을 함께 모아 조철한 제단을 마련하였사오니 강경하시어 굽어 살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삼배를 올리실 때에는 회장님 삼배를 올릴 때는 다 같이 반절, 반절시켜서 아니. 다음. 자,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삼배. 다음은 그 회장님께서 첫 잔을 올리겠습니다. 이제 참신이라고 하는데 회장님의 산신에게 저 첫 잔을 올리는 겁니다. 계시고요. 다음은 우리 후미 대장님께서 독촉을 하시겠습니다. 우리 후미 대장님이 독촉, 그러니까 충분히 읽으실 때는 엄숙한 마음으로.
단기 사천삼백오십이 년 서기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 유세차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 어수선하고 어려운 경제 여건을 참고 견디며 열심히 달려온 다사다난했던 무술년 한 해를 보내고 기해년 희망, 희망의 새해를 맞이하여 오늘 즐거운 산악회 모든 회원님들의 정성과 뜻을 모아 조촐한 제단을 마련하고 전지전능하신 산신님께 우리 회원들의 무사고 안전산행을 기원하고 산악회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고자 소리산 자락에서 모여 신년 시산제를 올리게 되었나이다. 산신이시여, 산행을 통한 심신단련과 인내와 도전의 정신을 배우고 건전한 정서 함양으로 자연사랑과 지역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활기차고 당당한 산악회가 되기 위해 우리 회원 일동은 겸허한 자세로 혼신의 노력을 다해왔나이다.
대장님께서 두 번째 잔을 올리실 겁니다. 어, 시간 관계상 우리 대장님들 한 번에.
야, 그거 찢어진다.
네, 다음은 부회장님들 다 나오세요. 부회장님들 다 나오세요, 빨리. 부회장님들 나오세요.